발이 편한 안전화, 몽크로스 스페셜포스 XM7. 안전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았어요. 작업 현장에서 발이 안전과 편안함, 정말 중요하잖아요. 몽크로스 스페셜포스 XM7은 넓은 토캡, 뛰어난 내구성, 생활 방수, 미끄럼 방지까지 몽크로스만의 기술력으로 탄생했어요. 이제 불편한 안전화는 안녕. 넓은 토캡으로 발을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래 신을 수 있어요. 생활 방수 기능 덕분에 쾌적함은 덤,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작업 환경도 안전하게 지켜준답니다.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절연 기능이 있는 안전화가 필요했는데 몽크로스 XM7은 전기 작업 시에도 안심, 발볼이 넓은 편인데 넓은 토캡 덕분에 발가락이 편안해요 라는 의견이 많았어요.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신어보면 값어치를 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기존 안전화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은 몽크로스 XM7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 발볼 넓은 분들도 편안하게 오래 서 있어도 발의 피로감이 덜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작업장에서 안심하고 다닐 수 있다는 칭찬 일색. 디자인도 세련돼서 작업복에도 잘 어울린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안전과 편안함, 디자인까지 모두 잡은 몽크로스 XM7 적극 추천합니다.